오늘은 비가 오니까 지금 하우스 안에가 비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이나 크네요. 오늘 비도 오고 뭐 밭에 일도 못하고 그러니까 참외랑 방울토마토 좀 따가지고 친척집에 한번 갖다 줄까 하고 한번 따보려고 합니다. 익은 것만 좀 따봐요.
이거 있는데, 아이고, 이건데, 이거 있나 모르겠네. 이거, 아이고, 이거 대박. 아이고,
잘 익었네요.
아우, 잘.
어머, 이쁘게 익었다. 아유, 진짜.
아,
와.
또,
아, 이 하우스 안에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참 맛있게 잘 익네.
어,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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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다, 아이고,
저 안에 있는 걸 있네요. 저 안에. 거기. 아, 진짜 하우스 안에서도 참 노랗게 노랗게 맛있게.
예, 맛있어. 이거
야, 진짜 요즘에 과일값도 비쌀 건데 우리 이거 <laughs> 너무나 맛있게 먹겠네. 아유, 친척분들이 좋아하시겠네. <laughs> 와,
아유,
그 속에도 있어요? 와,
어, 아이고, 가시다.
가시?
어,
오, 가시도 막, 오, 참외 가시.
어.
따가워.
야, 이거 봐. 이거.
와,
야, 이거 치킨가 봐. 엄청나네. 예, 이거, 아유, 어,
와, 와.
예, 이거 참,
여보, 저기 방울토마토도 좀 땄으면 좋겠네.
참을 따고 일단은. 아유, 저기, 어,
됐어요. 이 밑에도 뭐 이게, 어머, 익으려면 여기 밑에, 여보, 여 밑에, 여 밑에.
아, 이야, 이거,
아우, 세상에. 익은 거만 따요, 익은 거만.
에, 어, 에, 아, 야, 아, 아이, 또,
하나 더 따요. 잘 익었다. 와, 됐어요. 요 정도면 됐고, 여보, 참외는 이 정도면 됐고, 방울토마토.
방울도,
좋아하시겠다, 친척분들이.
또,
아, 저기 굵은 방울토마토 있네요.
방울. 야, 저쪽에, 아니야, 아니야. 어,
네. 많이 열렸어요? 여기도 많이 열렸네.
방울도가, 자, 방울토마토가, 예. 야,
아이, 그냥.
아, 귀촌 와서 이렇게 이거 따 먹는 거, 이 재미로 귀촌 와서 이거 심어갖고 이거
네. 와, 저기.
따갖고 먹는 재미로 사는 겁니다.
아유, 맛있어요.
예.
한 번씩 먹으면 맛있더라고.
이게 완전히 무공해입니다. 무공해, 이것은. 예.
이렇게만 해도. 와. <laughs>
자,
아유, 젠장에서만 수박도 하나 좀 따다 줬으면 참 좋았을 거야.
이게 수박이 안 익었어.
수박 맛있던데. 수박은 진짜 맛있던데.
수박이 있는데 수박은 안 익었어. 이렇게 하고, 야, 그리고 고추를 또 좀 따고요. 아이씨, 이 조카집에 갖다 드렸는데, 이 수박이 좀 덜 익었어요, 이거.
수박이 여기도 있네요.
근데 덜 익었어요, 이거.
달려있네요. 빨간 고추도 따게요?
이 고추를, 빨간 고추를 좀 따다가.
그래요. 빨간 고추도 좀, 따다 주면 잘 먹지요. 근데 그거 가위로 따는 거 아닌가? <laughs> 가위로 따는 게.
아야, 아니, 예, 이거, 고추가,
고추가 파란 것도 좀 따줘요.
고추가, 어?
파란 것도 좀 따주는 게 낫지 않아?
아, 이,
뭐, 그래 해주면 잘 먹겠지? 고추가 밖에서만 잘 되는 것 같은데 하우스에서도 잘 되는 거 보면 신기해.
그리고,
이거 빨간 고추 이거 막 갈아서 열무김치 하면 참 맛있는데.
아, 글라고 좀 따는 거야. 이게, 김치. 이거 바박 갈아서 김치 담아놓으면 맛이.
네, 한번 열무김치 맛있게 담아 먹으라 그래야지.
아, 그 잼피 있어, 잼피.
예, 잼피 있어요. 그것도 갖다 줄까?
어?
그것도 갖다 줄까?
또 잼피.
예, 잼피 새거 저번에 땄잖아요.
자, 이 정도 한 번 갈아갖고 김치 담아 먹겠지.
예, 충분하죠. 두 번은 갈아 먹을 것 같은데?
응?
두 번은 갈아. 자,
이거 수도를 해놓고. 아니, 이제 딱 수도를 해놓고 나는 편집해보면 돼.
여보, 그 다음에, 응.
지금은 가지 하고 요 고구마 수도 좀 따고 와서 주면 준대.
저 가지도 있네. 그러게, 고구마 순 엄청 많이 달려.
야,
가지. 우와.
가지가, 아우, 가지가 이렇게
우와. 가지가 이렇게 커서요? 우와.
가지고,
가지. <laughs> 저 뒤에 있네요. 뒤에.
아, 가지, 요런, 귀촌만사 구독, 알림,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